반갑습니다. 오늘은 티셔츠 소매통 줄이는 거와 기장 2인치 올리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기장 2인치 올리니까 표시를 하시고 시접 1인치 두고 자릅니다. 자르고 티셔츠는 삼봉이라는 기계와 니온이라는 기계가 있습니다. 삼봉이라는 기계는 소매 다 안 치는 기고, 니온은 옆 라인 줄이는 겁니다. 니온은 뭐고 하면은 박으면 쭉쭉 늘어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기계입니다. 그런데 일반 미싱으로 이걸 박아 놓으면은 입으면 다 따져버려요. 두둑두둑하고. 그러고 늘어나지를 않습니다. 그리고 통상적으로 남자들 손목 요 구찌가 8인치 정도 하면 됩니다. 그런데 이건 지금 9인치 나옵니다. 9인치 나오니까 반인치 줄이면 됩니다. 반인치 줄이는데 자를 이렇게 됩니다. 곡지는 걸 밑으로 이렇게 껐습니다. 끄고 기장은 2인치 표시하고 1인치 시접 두고 결론적으로 1인치 잘라내는 겁니다. 그런데 1인치 두고는 시접을 V자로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. V자로. 그래야 통 둘레가 맞아 들어갑니다. 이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 기계가 티셔츠 옆라인 박을 때와 소매 어깨 달 때 늘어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전문 기계입니다. 티셔츠에는 이 기계가 꼭 필요한 겁니다. 같이 늘어나 줘야 되니까. 오버로크는 실이 3개 들어가는데 이거는 실이 4개 들어갑니다. 재단한 걸 이제 박아 봅니다. 이거는 오버로크하고 거의 똑같은 거기 때문에 큰 기술이 필요 없고 재단한 대로 박으시면 됩니다. 소매통 다 박은 겁니다. 쭉쭉 늘어나죠. 이렇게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요 박아 내려올 때 기장 1인치부터는 살짝 V자로 박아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렇게 기장 접었을 때 통 둘레가 맞아 들어갑니다. 이제 삼봉으로 박을 겁니다. 이 기계가 티셔츠 기장 전문으로 박는 기계입니다.
삼봉으로 소매단을 박은 겁니다. 이렇게 쭉쭉 늘어나 줘야 됩니다. 입을 때 이렇게 늘어나 줘야 입기가 편하겠죠. 일반 미싱을 하면 이렇게 안 됩니다. 늘어나지 않고 입다 보면 다 따져버려요. 마무리된 겁니다.